네, 오늘 말씀은 이제 로마서 14장에 있는 이제 한 부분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로마서 14장의 전체적인 주제를 우리가 이렇게 보면 1절에 또 함축되어 있습니다. 1절에 여러분 로마서 14장 1절을 함께 읽으실까요? 시작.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봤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예, 아멘. 이 14장의 전체적인 내용이 이제 그런 건데요. 그런데 이제 부각되고 있는 주제는 그 안에 들어있는 하나하나의 그 이제 소재들은 먹는 것에 관한 겁니다. 고기와 포도주 뭐 이런 것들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로 인해서 이 로마 교회에 다툼도 있고 분쟁도 있고 서로 판단하는 것도 있고 내가 옳으니 네가 그러니 막 정죄하는 것도 있고 막 이랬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설교 제목이 뭐죠? 10분만 보셨네요. 예, 제목이 뭐예요? 예, 하나님의 나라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나라라고 믿고 계세요? 평화의 나라, 또 사랑의 나라, 또 몰라요? 예? 영광, 평강의 나라, 또요? 희락의 나라. 그렇죠. 그걸 알아야죠. 하나님 나라가 뭘까? 예수님을 구주로 주인으로 모시고 사랑하는 공동체를 하나님 나라 공동체라고 그러잖아요. 하나님이 하나님 형상대로 우리를 지었을 때에 사랑이 충만하고 거룩함이 충만하고 진리가 충만하고 하나님의 의가 충만한 존재로 만드셨다고 그랬잖아요. 할렐루야. 기쁨과 영광과 평강이 충만한 존재로 하나님 우리를 지으셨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사탄이, 타락한 천사장이었던 사탄이, 루시퍼가 타락해가지고 사탄이 돼가지고 자기가 하나님과 같이 되어보려 하다 자기가 타락했는데, 하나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도 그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살지 못하도록 하려고, 자기하고 똑같이 마지막에 지옥 가게 하려고 아담과 하와를 다 꼬여가지고 악을 알게 하는 선악과를 따먹게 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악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사단의 말을 진짜 아멘 하는 식으로 받아들였더니 그 결과가 온갖 죄와 악한 것들이 다 들어오게 된 게 인간의 상태가 아니겠습니까? 성경이 말씀하신 인간의 상태가 그거죠? 그래서 죄와 허물로 가득 차 있는 인간이, 모든 사람이 죄로 가득 이렇게 뒤집어 쓰여진 사람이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도대체 하나님의 형상을 찾아볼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마키아벨리라는 사람이 중세에 군주론이라는 책을 썼잖아요. 그 책에 보면은 군주가 어떻게 나라를 지키고 유지하고 백성들을 통치해야 되는가 자기 나름대로 거기다 썼습니다. 근데 그 마키아벨리즘이라고 하는 이즘은 주로 부정적인 의미로 많이 쓰여지죠. 왜냐하면 어떤 목적을 위해서 겉모술수를 다 동원해서라도 그거를 유지하고 지키려고 하는 그 사성이, 물론 너무 깊이 설명하기 시간이 길지만 어쨌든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시대에 영국의 유명한 토마스 모어라는 사람이 유토피아라는 책을 또 썼어요. 근데 그 유토피아라고 하는 책은 군주론과 아주 대조되는 책이기도 하죠. 그래서 플라톤이 말한 이데아, 우리 사람이 말하는 그 아름다운 천국 같은 나라를 어떻게 세워볼 수 있을까? 나름대로 자기가 쓴 책이 토마스 모어의 유토피아잖아요. 그런데 군주론을 읽어봐도 유토피아를 읽어봐도 플라톤의 이데아를 읽어봐도 사람이 정말로 하나님 나라, 우리 성경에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고 살 수 있을까? 심지어는 유토피아라고 하는 책에도 노예 제도를 허용합니다. 예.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제가 왜 이런 말씀을, 이런 얘기 절대 안 하는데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은, 사람들이 머리에서 지혜에서 나름대로 짜가지고 세상에 어떻게 하면 좋은 세상을 만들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렇게 잘 살 수 있을까, 그런 많은 사상가들이 책을 썼다는 얘기를 지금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그 어떠한 것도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 이데아, 이상향의 세상을 만들지 못했다는 거예요. 칼 마르크스는, 우리가 흔히 영어식으로 한 칼 막스도 자본주의라고 하는 세계에서 나타나는 엄청난 빈익빈 부익부 현상의 부조리한 것을 보면서 공산, 다 같이 공산, 같이 생산하고 다 같이 나누면은 정말 좋은 이데아 같은 세상이 될 수 있지 않겠는가. 그래서 프롤레타리아 혁명도 막 일어났어요. 그런데 공산주의는 사람들이 게을러져 가지고 다 똑같이 어차피 나눈다는데 무슨 일할 필요가 뭐가 있어. 그러니까 더 못 사는 나라가 되고, 또 거기도 마찬가지로 인간은 본질적으로 타락했으니까 소수 몇 프로만 권력자들만 부를 누리고 살게 되고, 인간이 만들어 놓은 정치나 제도나 어떤 이론도 우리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 나라를 이루지 못했다는 뜻이에요.
근데 우리 예수님께서 오셔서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어떤 이 타락한 본성으로는 절대 할 수 없는 그 이상향을, 플라톤의 이상향 같은 그런 나라를 우리 하나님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성령 안에서, 말씀 안에서 우리 안에 그 나라가 이루어지며 그 예수 그리스도와 말씀과 성령이 우리를 통치하면 그 사람들이 모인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가 되며, 예, 그 사람들이 살아가는 세상이 하나님의 나라가 된다는 거 아니겠어요? 예? 할렐루야. 그런데 우리가 마찬가지로 그 하나님의 통치권, 하나님이 흠이 없으시고 사랑으로 충만하시며 전지하시며 전능하시며 온갖 거룩함으로 충만하신 그분이 완전히 우리를 통치하실 때에만이 사실 우리 안에 하나님 나라가 누려지는 거거든요. 그 누려짐의 공동체가 교회예요. 그러니까 교회는 이 세상에 어떠한 조직, 어떠한 모임보다도 가장 영광스럽고 가장 거룩하고 모든 사랑으로 충만한 공동체가 교회 공동체라는 거예요. 여러분요, 우리가 교인이 된 것은 우리의 자격이 아니잖아요. 여러분, 돈 주고 교인 된 사람 없잖아요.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교인 된 사람 없잖아요. 세상에 지위가 높아서 교인 된 사람 없잖아요. 교인이 될 수 있는 것, 성도가 될 수 있는 것은 오직 한 길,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과해야 된다. 오직 한 길, 예수님의 보혈을 힘입어봐야 된다. 예수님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이 다 씻음 받을 때에만이 너는 성도라고 내가 일컬어 주마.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도가 된 줄로 믿습니다. 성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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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도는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된 사람들이다. 그리고 계속해서 성령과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채워가고 있는 사람이 성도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런데 로마 교회를 보니까 로마 교회 성도들이 그 로마의 도덕적으로 타락하고, 우리 역사에서 다 배웠잖아요. 로마는 강대한 나라가 되었을지라도, 약한 나라를 정복하고 제국을 이루었을지라도 음란과 여러 가지 도덕적인 타락으로 무너진 나라가 되지 않았습니까? 예. 온갖 사창가들이 난무하고. 예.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사도 바울과 또는 많은 전도자들을 통해서, 물론 바울이 로마 교회를 세운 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불러서 보내서 간 어떤 사람들에 의해서 로마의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이 부도덕하고 세상의 통치자가 통치할 때에 그들이 지경을 넓혀서 제국을 만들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그러나 의의 나라, 거룩한 나라, 사랑의 나라, 영광스러운 나라는 인간이 세울 수 없는 것이니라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 아니겠어요? 그때에 복음이 그 땅에 들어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치자로 모시고 그분의 말씀을 진리로 받아들이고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성령을 의지하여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주께서 우리를 통하여 우리가 있는 이 로마에도 로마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되기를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소원이었고, 그래서 그곳에 교회가 세워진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근데 로마 교회 형편을 보니까 믿음의 단계가 다 다른 거예요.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요, 믿음의 단계가 다 다르다는 것을 항상 아셔야 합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한번 이렇게 인사합시다. 믿음의 단계가 다 있습니다. 네. 갓난아이가 막 태어나가지고 엄마 젖을 먹어야 되는데, 야, 저기 일산에 라페스타 저기 가면은 뷔페 파크가 있어. 뷔페 파크 가자. 거기 가가지고 회도 막 먹고, 이 비싼 회를 못 먹어. 먹어봐, 먹어봐. 야, 거기 가면은 지금 모르겠어요. 옛날에 광고 보니까 목요일 날 저녁인가 가면은 뭐 비싼 요리도 나온대요. 뭐 그 가지인가 그 뭐예요? 대게 요리 막 이러고. 저는 안 가봤어요. 말만 들었어요. 야, 그런 거 있다는데, 야, 가서 그거 먹자. 그냥 죽는 거지 뭐. 얘가 죽는 거지 뭐. 여러분, 신앙에도요 다 과정이 있습니다. 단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거를 잘 이해하고 믿음이 강한 자는 약한 자를 돌볼 줄 알아야 되고, 믿음이 약한 자의 마음을 잘 헤아릴 줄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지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를 주님이 세워가시는 겁니다. 그게 1절에 그렇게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1절과 2절, 3절, 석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음이라.
아멘. 여기 모인 저와 여러분이 다 믿음의 분량이 다르고 은혜 체험한 게 다르고 성령 충만 받은 것 그렇지 않은 것 다르고 다 다른데 로마 교회를 보니까 이렇게 우리가 유추할 수 있는 겁니다. 성령 세례받고 먹는 거 안 먹는 거 분별할 수 있고 절기 이것저것 분별할 수 있고 성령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나는 그런 사람이다. 물론 하나님 보실 때는 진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자기가 생각할 때 나는 이런 사람이다. 이런 사람이 그렇지 못한 사람을 막 비판하고 그리고 막 이렇게 정죄까지 하는 일들이 로마 교회 안에서 일어났다는 뜻입니다. 자, 특별히 로마 교회는 2절에 보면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그런데 이 말은 뭐냐면요, 로마뿐만 아니라 당대에는 각 나라마다 우상을 섬겼는데 우상을 섬기게 되면 반드시 제물이 바쳐졌고 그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과 포도주들이 시장에서 시장으로 가가지고 팔려나갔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이 보니까 저 제물은 내가 봤는데 어느 곳에서 우상 숭배하던 곳에서 나와가지고 이 시장에 나온 걸 내가 봤어. 너 그거 먹으면 안 돼. 우상에 드려진 걸 네가 먹어? 야, 믿는 사람이 그런 거 먹으면 안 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사람은 모르고 먹은 거예요. 그 시장에 나온 거니까 사 먹은 거예요. 그런데 내가 봤다니까 먹지 마. 여러분 한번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음식 자체가 선한가요, 악한가요? 선한 거예요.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은 다 선해요. 선한 목적으로 하나님이 피조물을 창조하신 거예요. 할렐루야. 근데 어떤 목적으로 어떻게 쓰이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이 다 선합니다. 기도와 말씀 속에서도 거룩해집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보십시오. 그래서 3절을 보십시오. 3절 같이 시작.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음이라. 할렐루야. 이 말을 제가 쉽게 설명할게요. 믿음이 좋아가지고 성령 충만해가지고 분별이 잘 있어가지고 이거는 안 해야 돼, 저건 안 해야 돼, 이런 사람은 그냥 그렇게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데 그렇게 안 된 사람은 못 하잖아요. 예. 근데 하나님은 이 사람도 받으셨고 이 사람도 받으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이건 이 사람이 얼마나 거룩하고 주님의 성품이 얼마나 높이 이르렀느냐 이 말씀이 아니고, 이런 사람이든 저런 사람이든 죄인 다 하나님 보시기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고 다 죄인인데 하나님이 이 사람 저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 살리고 거룩하게 하고 영광스럽게 하기를 원하시느니라.
할렐루야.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그 하나님의 은혜를 감히 우리가 누구간데 망각하고 우리 마음대로 판단하고 정죄하고 실족시킬 수가 있겠습니까? 이 말이에요 지금요. 4절 읽겠습니다. 시작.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너는 누구냐? 그가 서 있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자기 주인에게 있음에 그가 세움을 받으리니 이는 그를 세우시는 권능이 주께 있음이라. 아멘. 우리 아멘 합시다. 아멘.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주님을 구주로 모시고 주인으로 모셔드린 이상은 성령께서 그 안에 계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내 종을 내가 세울 것이다. 나의 권능으로 그를 세울 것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주님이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너 연약하다고 너무 낙심하지 말아라. 너 자꾸 넘어진다고 너무 낙심하지 마. 네가 그거는 어쩌면 교만한 거야. 네가 스스로 의롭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더 낙심할 수도 있어. 너 원래 죄인이었어. 너 원래 허물이 많은 사람이야. 넘어졌다고 해서 너무 낙심하지 마. 나의 권능으로 내가 너를 다시 일으켜 주마. 할렐루야. 그래서 성경이 뭐래요? 남의 하인, 이 말은 하나님의 종들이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네 종 아니야. 네가 왜 그걸 상관해? 네가 왜 판단해? 그건 내 종이라니까. 하나님 그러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내 종을 내가 살리고 내 종을 내가 권능을 주고 내 종을 성령 충만하게 해서 내가 쓸 텐데. 할렐루야. 너 그러지 마라. 너도 네 종이고 그도 내 종이야. 이리 주님 말씀하신 거잖아요. 저는 이 말씀이 저에게도 위로가 돼요. 얼마나 위로가 되는지 몰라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놀라운 말씀이에요. 모든 사람을 하나님이 받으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아버지의 마음이 여기 다 담겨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마태복음의 그 사복음서에 보면 우리 예수님이 자기를 스스로 의롭다고 여기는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 서기관들이 늘 판단하고 정죄하는 삶을 일삼았잖아요. 그런데 인간의 도덕적으로 보면은 마땅히 판단만 받을 만하고 정죄받을 만한 사람은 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힌 사람 등등 이런 사람들. 그런데 우리 예수님 그러시잖아요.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할렐루야. 언제나 우리는 우리가 다 죄인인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보혈로 흰 옷을 입혀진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그러더니 다 막 자기 정의감에 자기 의로움에 막 남을 정죄하고 판단하는 마음이 머리 끝까지 올라와가지고 돌 들고 있던 사람들이 돌을 툭툭툭툭 떨어뜨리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고개를 푹 숙이고 아무 말도 못하고 그냥 다 집으로 돌아간 것 같아요. 여러분 한번 따라합시다. 교회는 살리는 곳입니다. 교회는 고치는 곳입니다. 예. 할렐루야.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거를 항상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 말씀 4절에 그를 세우시는 권능이 주께 있습니다. 이 말씀은 지금은 믿음이 연약하여 분별을 잘못하고 술에 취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로마 사회에서 몸에 젖었던 것들을 버리지 못하고 여전히 그 당시의 문화를 익숙해서 좋아하고 심지어는 교회 와서도 막 그렇게 하려고 하고 고린도 교인들처럼 그럴지라도 내가 그를 내 종으로 불렀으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를 구원하였으니 내가 그를 세울 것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 믿음, 그 하나님의 언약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너무너무 좋은 나라고요. 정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세상의 어떠한 지혜자가 꿈꿨던 것보다도 더 놀랍고 영광스러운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예요. 오늘 세 가지로 묵상하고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은 화목하는 공동체입니다. 그랬어요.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우리 서로 화목합시다. 예. 할렐루야. 화목하게 하는 데 있어서 근본적인 말씀이 나가 내 자신이 죄인이다 하는 것에 대한 인식입니다. 한번 따라 하나님, 저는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죄인입니다. 예, 예, 예. 할렐루야. 이 마음이 항상 주의 은혜로 부어져야지 화목하는 길로 주님이 인도해 주십니다. 나는 의롭고 저 사람은 불의하다. 화목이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의로우십니다. 할렐루야. 로마서 14장 10절에 그래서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이 말씀 속에는 하나님만 의로우시기 때문에 하나님만이 심판하실 자격이 있느니라. 너와 다른 사람들은 절대 심판할 자격이 없느니라. 하나님만이 완전하신 공의로 심판할 날이 올 것이니라. 그러니 너희는 하나님 앞에서 잠잠하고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은혜로 사람을 살리는 일만 하여라. 믿습니까?
로마서 14장 13절 오늘 우리가 본문에 보면 그런즉 우리가 다시는 서로 비판하지 말고, 이 다시는이란 말은 과거는 지나간 걸로 잊어라. 다시는 서로 비판하지 말고 도리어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형제 자매 앞에 두지 않도록 주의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말과 행동으로 삶으로 우리 형제 자매들 앞에 거치고 부딪힐 것을 두지 않도록 성령님이 우리를 다스려 주시기를 기도하십시다. 그래서요, 항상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이렇게 입에 붙어 있으면요, 거치는 돌이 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우리 여러분의 옆에 사람에게 인사합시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 할렐루야. 예. 마가복음 11장 25절에 보면요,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할렐루야. 두 번째는요, 하나님의 나라는 덕을 세워가는 공동체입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베드로 사도는 베드로서 1장 5절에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그랬습니다. 나는 믿음이 큽니다 하고 빈 냄비처럼 소리만 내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믿음이 깊고 큰 사람일수록 덕을 세워갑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 공동체는 덕을 세우는 사람이 많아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 덕을 제가 국어사전 찾아보니까 덕이란 윤리적 이상을 실현해 나가는 인격적 능력이다. 공정하고 남을 넓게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마음이나 행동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잘 믿는 믿음의 사람일수록 덕을 잘 세워가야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새빛교회 성도 여러분, 덕을 잘 세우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그 덕을 오늘 로마서 14장 18절에 보면은 오늘 성경에는 이렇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우리 18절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덕이란 개념을, virtue라고 하니 덕이라는 개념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자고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을 많이 하고, 그다음 사람 어떻게 해요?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는 일을 많이 하는. 할렐루야. 그게 덕을 세우는 거예요. 어디를 가나 방언기도 아무리 잘하면 못해요. 덕을 못 세우면 소용없어요.
신유의 은사가 나타나가지고 사람을 치료하면 뭐예요? 덕을 못 세우면 하나님께 영광이 안 돼요. 할렐루야. 여러분, 마태복음 7장 21절 이하에 나오잖아요. 주의 이름으로 병도 고치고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주의 이름으로 다 이것저것 했는데 하나님 나라 갔더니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노라. 예? 얼마나 기가 막힌 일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덕을 많이 세워야 돼요. 덕이 있는 사람이 돼요. 교회의 지도자들, 평신도 지도자들도 덕이 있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덕이 있는 사람. 할렐루야. 세 번째로 하나님의 나라는 성령 안에서 믿음으로 세워집니다. 믿음으로 세워집니다. 그런데 성령 안에서 믿음으로 세워집니다. 한번 더, 하나님 나라는 성령 안에서 믿음으로 세워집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 성경 말씀에 제가 아주 좋아하는 성경 구절 17절인데요. 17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시작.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아멘. 지금 로마 교회는 그냥 먹고 마시는 거 가지고 막 이렇게 분쟁이 일어났잖아요. 여러분 정말 너무너무 시시한 거 가지고 마음 나눠주지 않기를 바랍니다. 예? 할렐루야. 예. 성령으로 충만해지면은요, 우리가 끊으라 해도 못 끄는 것들 다 자동으로 끊어져 버리게요. 성령으로 충만해지면요, 거룩한 것이 뭔지 부정한 것이 뭔지 다 구별이 돼버려요. 성령으로 충만해지면요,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이 뭔지 아닌지 다 구별이 돼버려요. 성령으로 충만해지면요, 성령은 하나님의 깊은 것을 통달하시는 분이므로 하나님의 소원을 품게 돼요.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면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에서 우리의 마음이 불이 붙게 돼요. 할렐루야. 그래서 먹는 것과 마시는 것, 그게 하나님 나라가 아니고 하나님 나라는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성령으로 충만해지면은 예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가 용서받고 죄와 허물로부터 지옥으로부터 건지받은 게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알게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성령으로 충만해지면은 막 평강이 가득 부어지는데 로마 시대에 핍박받는 성도들이 환경을 다 이길 수 있는 놀라운 평안이 밀려와서 두려움이 다 떠나가 버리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성령 충만하면 두려움이 떠나갑니다. 그리고 놀라운 것은 성령 충만하게 되면은 희락이 넘쳐나게 됩니다.
플라톤이나 이런 사람들이 이데아나 또는 국가나 이런 책들이 그런 말이죠. 사람이 사는 게 목적이 뭐냐? 행복하기 위해서. 뭐 철학자들 얘기 말 안 해도 우리도 물어보면 왜 살아요? 행복하려고. 안 믿는 사람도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러나 여러분, 이 땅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의로 우리가 새로워지지 않으면 진정한 행복은 이 세상에 찾을 수가 없어요. 일시적이고 불완전해요. 그런데 하나님 안에, 성령 안에, 예수님 안에 의로 우리가 새 사람이 거듭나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고, 할렐루야. 그리스도의 평강이 성령의 평강이 와서 한량없는 평안이 우리 영혼을 통치하고, 그리고 날마다 샘솟는 기쁨이 막 솟아오르는데 얼마나 좋은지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서 막 누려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예수 부활 승천하셨네. 할렐루야. 막 찬양하는데 내 속에 죽어있는 것들이 막 다시 생명으로 일어나는 역사가 일어나요. 믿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로마 교인들이 그러는 거예요. 믿음이 작은 자를 받아주고 수용해줘라. 하나님이 다 그들 살리시려고 부르셨다. 그러니까 너희는 그런 거 판단하고 정죄해서 실족시키지 말고 성령으로 충만해가지고 십자가의 의와 평강과 희락이 충만해서 그들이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지고 하나님 나라 위에 쓰임받도록 해라. 예, 얼마나 좋으냐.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새빛교회 성도 여러분, 성령 충만합시다. 성령 충만해서 막 힘들고 어렵고 떼내야 되는데 못 떼는 잘못된 습관이 있고 이런 사람이 있으면요, 집사님, 성도님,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그래서 새빛교회 가서 밤 9시에 매일 다니엘처럼 21일간 기도해 봅시다. 성령 충만 하나님 주시면은 못된 거 다 끊어질 겁니다. 할렐루야. 막 기도. 또 한 달에 한 번씩은 뭐 오산리로 가든 천보산으로 가든 갈멜산으로 가든 어디 가서 기도를 해 가서 한번 또 1박 2일로 기도해 봅시다. 할렐루야. 어쩜 그래가지고 성령 세례 받아가지고 세상을 이기는 사람이 되고, 예? 세상 거 끊어버린 사람이 되고, 주님이 원하시는 사람으로 다 우리 세워져 가지고 하나님 나라 공동체 새빛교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